자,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를 둘러싼 이런저런 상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어제는 이화영 전 지사의 재판, 법정에서 판사가 지켜보는 가운데 피고인 이화영과 그의 부인이 법정에서 판사 앞에서 막 설전을 벌이는, 대한민국 사법사에 이런 일이 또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주 이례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이화영 씨의 재판, 뭐 이런저런 논란과 관련해서 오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조금 전에 입장을 밝혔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몇 명이 최근에 수원지검을 가서 막 항의를 했죠. 수원지검장 면담을 막 요구하고 면담은 불발이 됐습니다만, 이것과 관련해서 한동훈 장관이 국회에서 오늘 오전에 입장을 이렇게 밝혔습니다. 사법 방해라는 단어가 등장하네요. 직접 들어보시죠.
10개월간 급박에도 원하는 진술을 얻지 못해 이제 진술 조작까지 나선 것입니까? 거짓 언론 플레이로 여론재판을 이어가는 검찰 수사 관련자들에 대해서도 반드시 응분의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관련 사항이다 보니 면담은 좀 부적절하다는 생각 계속 유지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취지를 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이제 검찰이 회유 압박한다면서 검찰이 항의 방문까지 했는데.
검찰은 지금까지 경기도 부지사가 깡패시켜서 북한에 수십억 뒷돈 준 범죄 혐의를 밝혀내서 기소했고, 지금 현재는 이재명 경기지사 등 추가 관련자가 있는지에 대해서 수사 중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민주당이 자기 편이 한 불리한 진술을 뒤집어 보려고 검찰청에 몰려가서 드러눕고 영치금 보내기 운동하고 성명서 내고 가족 접촉하고 면회에서 진술 번복하라고 압박하고 하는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건 권력을 악용한 최악의 사법 방해이자 스토킹에 가까운 행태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다수당이 자기 편이 한 진술을 뒤집어 보려고 이렇게 장외에서 무력 시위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황당한 무력 시위가 성공한다면 이 나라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는 농담처럼 될 겁니다.
자, 민주당 의원 민형배 의원, 박범계 의원, 김승원 의원, 주철현 의원, 저렇게 4명이 그제 수원지검을 방문을 했습니다. 항의하기 위해서. 근데 저것과 관련해서 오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비판을 한 것이죠. 사법 방해다, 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먼저 오랜만에 뉴스에이라이브에 출연하신 구자룡 변호사께 첫 질문을 드릴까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 오늘 작심하고 나온 듯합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제가 보기에도 저건 사법방해가 맞죠. 그리고 한동훈 장관으로서는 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한동훈 장관은 굉장히 일관된 모습 보여오셨는데 취임사에서부터도 내가 외풍을 막는 걸 내 역할로 알겠다라고 했어요. 지금 정치권에서 알지도 못하는 분들이 와가지고 수사를 저렇게 흔들면 외풍 당연히 막아야 되니까 저런 발언 해야죠. 그리고 저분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관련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용을 하나도 모르는 분들이에요.
예.
그냥 이 사건은 이렇게 끝나야만 한다는 목표만 가지신 분들이거든요. 저분들은 여기에 와서 사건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시면 안 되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그 핑계를 대기 위해서 인권에 대한 우려가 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게 터무니가 없어요. 왜냐하면 근거로 드는 게 두 개예요.
예.
이화영 부지사가 이빨이 빠졌다. 그리고 독방에 10개월간 가둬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모르시는 분들 헷갈리라 그러는데 실무상으로 독방에 가는 게 굉장한 배려예요.
예. 잠깐만요. 이화영 지사가 수원구치소 독방에 지금 10개월째 있는데 오히려 독방에 있는 것이 혜택을 받고 있는 것이다, 일종의?
배려입니다. 그렇죠. 배려입니다.
그래요?
이거 강용석 변호사가 구속됐던 적 있죠.
예.
그때 유력한 사람이나 정치인이나 이럴 경우에 독방으로 갈 수 있는 혜택을 주는데 그 사람만 유일하게 또 나는 혼거방에 가겠다라고 해서 그게 굉장히 화제됐던 기사가 있는데 그 기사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거 굉장한 혜택이라는 게 거기도 나와요. 왜냐하면은 낮 동안에는 변호사도 만나고 가족도 만나고 접견을 쭉 하기 때문에 낮 동안에 운동도 하고 자유롭게 이제 다니는데 밤에 이제 혼거방에서 잘 경우에는 우리나라 과밀 수용이기 때문에 사람끼리 포개서 자지 않으면은 공간이 안 나올 정도예요.
예.
그래서 신영복 교수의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이란 책에 보면은 거기 그런 장면이 나와요.
예.
옆에 있는 사람의 체온이 더울 때는 정말 인간에 대한 혐오의 감정까지 불러일으킬 정도였다.
아, 더울 때.
예, 사람이랑 엉켜 지내는 게 거기 호텔 아니잖아요. 그래서 혼거방보다 독방이 압도적으로 좋은 배려인데 그거를 지금 이렇게 독방에 가둬놨다 이렇게 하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이미 그 과정에서 180회 이상의 변호인 접견도 있었고 50회 이상의 가족 접견도 있었고 접견을 거의 접견할 수 있는 날마다 다 하신 거예요.
예.
왜냐하면 10개월 동안에 원래 빨간 날에는 접견이 안 돼요.
예.
그리고 수사를 하거나 재판을 하는 날에도 접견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예.
출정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그 나머지 날짜 계산해 보면은 거의 다 하셨어요.
호호.
이런 혜택 받는 분이 어디 있어요? 거기에 특별 면회까지도 하셨잖아요. 이런 분이 인권 침해를 받았다는 주장이 정말 말이 안 되고 또 하나 이빨 빠졌다 그랬잖아요. 이빨 빠진 거 2월 달에 빠졌어요.
어허.
임플란트가 빠졌대요. 근데 왜 그때도 기사 나왔었거든요.
예. 네.
그때는 아무 얘기 안 하고 인권 얘기 안 하다가 이재명 대표와의 연관성에 대한 진술 나오니까 2월 달에 빠진 이빨 얘기하면서 인권 침해가 우려된다 뭐 이런 얘기하는 건 굉장히 좀 앞뒤도 안 맞고 핑계도 부족할 뿐만 아니라 여기에 탄원서 얘기도 하나 좀 해야 되겠는 게 이렇게 나서는 계기가 부인의 탄원서잖아요.
예. 네. 네.
탄원서는 그냥 에세이예요. 그 부인도 사건 내용은 모르는 분이잖아요. 근데 탄원서를 그 정치적으로 개입하기 위한 핑계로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사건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이재명 대표의 성남FC 사건에서 네이버에 뇌물 받은 게 혐의 하나로 구성돼 있잖아요.
있죠.
네이버가 민원을 넣을 때 우리 지금 새로 구입하고자 하는 부지의 진출입로가 우리 좀 바꾸고 싶습니다. 그럴 때 성남시가 이거 주변 시민들의 민원이 들어오면 그 핑계로 바꿔드릴게요라고 딜을 해요. 그래서 네이버가 주변 시민들 시민단체를 통해 가지고 탄원서를 집어넣게 해서 그걸 변경하려는 진행을 했었거든요.
네. 네네.
탄원서를 그렇게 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맞지 않는 얘기 두 개 근거로 삼으면서 탄원서 핑계로 들어가는 건 저는 오히려 탄원서가 이게 민주당과 접촉 없이 그냥 나올까? 뭐 이런 의문이 오히려 더 제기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탄원서는 이화영 전 부지사의 이제 부인 이분이 써서 이제 뭐 제출을 한 거죠. 그게 이제 공개가 됐는데 오늘 이 이화영 전 지사의 부인이 한 언론과 또 인터뷰도 했습니다. 그 내용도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좀 차근차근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